지금 가슴에다가 호흡한 거지.
가슴으로 호흡했지.
그럼 배랑 가슴이랑 어떻게 따로 호흡해?
아, 그걸 어렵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은데, 그건 사실 따로 연습을 해줘야 돼. 우리가 어렸을 때, 나 같은 경우 어렸을 때부터 운동을 했는데, 그때 나도 이게 안 됐어. 퉁퉁 가슴이 이렇게 튕기는 거, 가슴을 따로 힘주는 거, 그리고 그게 안 됐었는데 이게 되는 이유가 운동을 꾸준히 하고 계속 가슴에 자극을 주기 위해서 우리가 운동을 많이 하다 보니까 이렇게 따로 움직일 수 있게 된 거거든. 호흡도 마찬가지야. 내가 배로 호흡하는 거, 코로 해서 뭐 배로 마시든 가슴으로 마시든 명치로 마시든 이런 것도 사실 따로 연습을 해야지 잘할 수 있어. 그런 연습하는 방법 중에 하나가 뭐냐면 뭐 이런 식으로 평평한 곳에 누워서 발을 이렇게 얹어놓고 90도 90도를 맞춰놓고 이 상태에서 가슴이랑 배에 손을 올려. 그 다음에 가슴이랑 둘 다 살짝 눌러주는 힘을 갖고 가슴을 뜨지 않게 하면서 코로 깊게 배로 마셔보는 거야. 이런 식으로. 자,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하다 보면은 감각이 좀 더 좋아져서 배로 따로 채울 수 있게 되고 명치로도 되고 가슴으로도 채울 수 있게 된다고 생각해. 운동할 때도 해보고 운동을 안 할 때는 이런 식으로도 한번 연습을 해봐.